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2023년도 소띠분들의 운세를 또 선생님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이 소띠분들 굉장히 참 고생 많았습니다. 특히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이게 지금 소띠분들 좀 나이 드신 분들 좀 있으실 것이고, 특히나 뭐 물장사가 되었든 음식 장사가 되었든 이런 것도 참 많이 하시고, 참 계묘년에는 조금 그래도 풀립니다.
네.
금전길문이 되었든 재수길문이 되었든 그래도 조금 전체적으로는 조금 건강도 조심하시고, 또 직장으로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승진운도 보여요.
네. 네. 음.
그래서 자기 일에만 좀 열중을 하지 다른 분들 일에는 참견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말 조심도 하셔라.
네. 네.
관재 시비 조금 조심하셔라.
네.
그리고 운전할 때 조심하셔라.
네.
사고수가 조금 보이기 때문에.
네.
지금 이제 27살로 가는 정축생들, 이분들도 참 아직 한 20대에 있습니다만은 막 여기저기 참 기웃기웃 참 어떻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참 굉장히 힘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계묘년으로 가면서 조금 운기가 그래도 열리네요.
네.
자신감 잃지 말고 과감해라. 그리고 노력하는 김에 꾸준히 노력하시고, 내가 여기저기 막 살라고 노력을 하면서 일자리도 생긴다.
네. 네.
취직운도 좋다.
네.
또 시험운도 괜찮다. 이래 나오십니다.
네.
39살로 가는 이제 을축생들요.
맞습니다.
첫째 이제 지금 9수가 들어오거든요.
네.
인간 조심하시고 또 금전도 조심하시고, 9수 땜 필요합니다.
네.
홍수막이 필요하십니다.
네네네네.
예예. 이별수 조심해라. 가정 가지신 분들.
네.
애정운에 조금 힘이 든다. 그렇죠.
적신호가 있다. 네.
연인을 이렇게 좀 잘 이렇게 더 배려하시고, 그런가 하면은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기운들을 알아서 조금 그래도 묶였던 일들이 조금 해결이 된다 요리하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요 이제 지금 51세로 가는 계축생들요.
맞습니다.
이 계축생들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어.
조금 이제 뭐 내가 내다 하시는 분이거든요. 욕심도 너무 많고.
네.
근데 이 계축생들이 보면 어디를 가도 책임이 옵니다. 우리가 이제 사주상에 이래 보면 형제들 중에서도 남자든 여자든 이거는 상관없이 책임이 본인한테 많이 오는 계축생들이에요.
네. 음.
근데 이제 조상에서 이제 참 조금 점을 찍고 있는 그런 자손부리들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이 자손을 살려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계축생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기운들을 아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알고 있으신 분들 특히나 참 대박운도 있고 조금 여러 가지가 그래도 풀린다.
네. 네.
새로운 어떤 시작점, 어떤 전환점, 새로 일 시작하시는 분들 사업운도 좋다, 금전운도 있다, 문서운도 있다 이렇게 하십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그 63살로 가는 신축생들요.
네. 63세 되시는 분들.
예예. 이런 분들은 지금 건강을 조금 조심해라.
네.
사고수도 조금 보이시네요.
음.
또 그리고 이제 지금 자연재해도 좀 조심을 하셔라.
오.
이제 조금
자연재해. 네네네.
시간적으로도 이제 이분들이 이제 60으로 가시면서 조금 고생하시다가 이제 조금 즐기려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연재해 조금 조심해라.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지금 75살로 가는 무자생들요.
네.
이런 분들 참 평생에서 고생하셨고 부지런히 노력하셨고 살라고 참 아득바득 하셨던 분들인데 이제는 아야지야 여러 몸이 어디 한 군데가 참 고장나신 어떤 그런 분들 참 많으실 것인데 몸수에 있어서 내 건강 내가 잘 챙기시고 자식분들한테 그래도 기대지 않으실라 그러면은 내 건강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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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리고 이제 자식분들한테 이렇게 금전관계에 있어서 서로가 이렇게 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셔 부모 자식 간에도 의가 안 상하고 자식끼리도 의가 안 상하니 금전관계에 조심하셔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소띠분들도 2023년도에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참 계묘년에 이제 조금씩 풀리는 기운도 있으시고 이분이 이제 몇 해 전에 이제 삼재가 넘어가면서 지금 조금 풀리고 있는 기운인데 특히나 내 장사 내 사업 하시는 분들 풀리기는 풀린다 하지만은 지금 금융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만은 특히나 이게 지금 아홉수로 가시는 분들은 홍수막이 참 필요하시고요. 특히나 지금 계축생이나 신축생들을 내 장사 내 사업 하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기운에 있어서 좀 다스려 가시면서 가시면은 해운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참 좋은 일들이 참 많을 듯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